An ally has been slain.
아니 나 탱이라니까. 아니 잠깐만. 야 나 탱이라니까. 왜 그래 진짜. 아이 나 탱이라니까. 일로와. <laughs> 아 나 딱딱 나 딱딱이야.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안 죽어. 세상에 세상에 모든 어그로는 내가 관리해. 일로와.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때리고 싶게 생겼잖아. 일로와 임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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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본체 내가 지켜. 내 본체 내가 지켜 이 자식들아. 어? 언제까지 탱커한테 의존할 거야? 내 본체 내가 지키는데. 그렇지. 만약 그런 말했잖아요. 그런 판 나오면은 받아들인 다음에 어떻게든 패배한 팀의 엠브이피 쪽으로 가야 된다고. 아 근데 이거 루비 나오면은 귀찮은 게 물어봐야 돼가지고 라인을.
The enemy is picking.
아 뭐야? 아 나 픽이었어. 아 뭐야. 아 망했다. 아, 아 나 픽이었네. 아 나 아 나 적팀 픽 뭐야. 적팀이 픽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개망했다. 나탈리아 나온. 아 귀여워. 아, 아 오히려 오히려 잘 됐다.
Your team is picking.
아 오히려 잘 됐다. 아 나탈리아 귀여워. 아, 나 딜러 아니야. 나 탱이야. 아, 아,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화면에서 이 화, 아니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이거 한조 나오길래 설마 했어요. 적팀이 픽 차례인 줄 알았는데. 와 근데 그 와중에 나탈리아는 히히 한조 나왔다. 나탈리아에서 발라버려야지 요 생각하나봐. 나 탱인데. <laughs> 한조가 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큐큐님 슈퍼채팅 오만 구천칠백 원 감사합니다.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이거를 어? 아 뀨뀨니 편히 들어가세요. 아 이거 그거였네. 한조를 픽하면 되는 거였네. 아 내가 계속 분석하고 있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자 뭐야 뀨뀨님 일, 일 빡세게 열심히 하시고요. 자 뀨뀨님들 오늘만 딱 하시면은 자 편하게 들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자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도 뀨뀨님 덕분에 또 행복한 방송이 됐네요. 자 너무 감사합니다.
First blood. Well played.
야 이 자식 음, 뇌진탕으로 잡아버려. 그렇지. 나도 한 방이 있어. 회복 센스. 그렇지. 그래서 주고받아 주고받았어. 아 이거 내가 블루 가서 스틸했어야 되는데. 참고로 탱, 탱이에요 저. 자 뀨뀨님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신 것 같은데. 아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오늘 불끈불끈의 날이다. 아. 펜니가 제일 어려워요. 아 왜? 아니 야 미안한데 나 탱이야.
아, 이거 또 왔다. 이게 왜 이래? <laughs> 아, 진짜 왜 이래? 나 탱이야. 아니, 이거 오히려 이게, 이게, 이게 카운터가 됐잖아. 그래. 안돼, 나탈리아 카운터가 탱 한조였구만. 이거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롱제된 실드 가고, 이거 저놈의, 아, 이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가 계속 이거 해줘야 되거든요? 카정을 계속 쳐줘야 되거든요? 카리나는 지금은 사, 지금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결론 짓기가 애매한 게, 지금은 다들 지금 탱 카리나가 너무 유행해가지고 요런 거, 이게 탱 한조의 장점이지. 아이, 괜찮아. 야, 쟤는 레드 뺏었어. 적팀 정글의 심장을 뺏어버렸죠. 그리고 슬로우까지. 아이, 나 사례 언제 돼? 여기 오면 경치 같이 먹는 거 아니야? 어, 나 뭐야, 나 혼자 독식하네? 개꿀인데? 어어, 내가 맞, 내가 대신 맞아줘. 뭔데? 너 싸움 잘해? 아, 이 싸움 잘하냐고. 그렇지. 뭐야 저거는. 일로 와. 아니 오히려, 아니 오히려 전판보다 낫는데 이게?
Thank you.
아니 이거 <laughs> 아니 개웃기네 이거. 아니 오히려 전판 한조보다 더 낫지 않아요? <laughs> 역겹네. 뭐냐 이게? 사이보그 신발 다음에 전쟁도끼 불멸. 아니 근데 대부분은 불멸 먼저 가는데 저는 불멸 되게 싫어해가지고. 근데 맞, 정석은 불멸이 맞을 거예요 아마.
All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전쟁도끼보다 탐식도끼를 또 빨리 갈 거예요 아마. 아 요렇게. 아이, 아 지렸다. 예. 그냥 정글의 심장을 다 빼먹어서 먹는 거야. 숨을 못 쉬잖아 이거. 아 견제가 말이 안 돼요 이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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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뭐야 어딨어 어딨어. 에라 요딱 긁어버릴란다 그냥. 오 안 끝났어요. 그렇지. 뇌진탕은 어떤데? 에? 야 와봐. 야 나타 와봐. 야, 떠 떠 떠. 아이 평타 떠. 나 탱이야. 안 죽어. 에이 기대했어요? 뒤에 친구 있잖아. 뭘 그렇게 기대했어. 에이. 아, 아, 아 대놓고 궁 쓸게 그냥. 아 귀찮아 죽겠네. 아, 알았어. 아, 여기다 비벼버릴게 그냥. 아, 아 뭐야 왜 돌아왔어. 아 뭐해. 아니 이거 전면 쓰고 들어갔으면 잡았잖아. 아 개똥멍청이 짓 했네. 아 열받. 가하. 아, 야 너도 뇌진탕 받고 싶냐? 뇌진탕 맞을래? 야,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궁 날라오겠다. 어 왔다. 오, 야, 나탈, 야, 뒤센 거 봐. 안 죽어. 도태 쓸 거냐, 임마. 그렇지. 아, 저거 스틸하러 가야 되는데. 아니, 쟤는 왜 자꾸 탱만 쫓아다녀? 어, 지켰다. 사라라라락. 그렇지. 괜찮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요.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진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키가 헷갈리지? 궁을 누르면은 본체로 가는 거고.
Killing spree!
오, 그렇지. 아이, 깜짝이야. 그리고 위에 있는 걸 누르면은 분신한테 가는 건데. 아, 이게 왜 이렇게 헷갈리지? 야, 오히려 보고 안 찍힌 게 다행이야. 에, 찍혀서 들어가서 무조건 죽었다. 빛 나는 나는 갑옷까지 가야겠네. 아, 느려져.
Has been slain.
슬로우에. 야, 나 씨씨기 있어.
Well played.
이, 이 스킬이 얼마나 느려지는데. 그냥 기어 임마. 귀찮아 죽겠으니까. 걱정 마. 그래, 적 정글이 누구예요? 아, 바라추구나. 쟤는 뭐 맨날 라인만 먹어? 레벨이 칠이야.
Bottom lane, careful.
완전 상망했는데 저건? 아, 왜? 아, 왜?
Turret.
아, 왜? 나 씨씨기 있다? 씨씨기야, 그렇지! 어때? 자, 본체 오고 있어요. 두 번 느려져.
Well played.
여기 탱 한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탱 한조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게임이 잘 풀린 거예요 이거. 야, 이게 이 대 일 이길 수 있냐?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와, 아, 나 궁 써, 나한테. 아, 나 또 궁 써. 편하게 써, 궁. 그렇지.
Enemy has been slain.
어딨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딨어? 여기 있나? 어, 저 여기 있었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느낌표 적당히 해라 진짜. 저것도 이제 실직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어찌, 어, 뭐야, 어떻게든 한조만 잡을 생각에 오지게 부풀어 오르을 수도 있는데 탱이야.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어떻게든 뭐 변수 깨찰라고 막 발버둥을 치네. 아, 진짜로 왜 딜 안 들어와요. 아, 아, 일로 와. 씨씨 걸어볼란게 그냥. 어? 요즘? 탱몬드요? 탱몬드가 벨몬드 말하는 거예요? 벨몬드는 원래 탱이 더 좋아요. 원래 딜 갔을 때는 탱이 그렇게 잘 안 되는데 탱 갔을 때는 또 딜이 잘 돼가지고 얘가 그 뒤에 한 고센 있어요. 뭐야, 거기 고센 있다고 임마. 아, 진짜 저 언제까지 참는 거야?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ally has been slain.
아니, 나 탱이라니까.
Sorry.
아니 잠깐만. 야, 나 탱이라니까. 왜 그래 진짜. 아이, 나 탱이라니까. 일로 와. <laughs>
Enemy has been slain.
아, 뭐야. 아, 진짜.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 기뻐하다가 죽었네. 탱조 하지 마세요 이거. 예. 이게 고센이 착해서 그런 거지 미드 하이퍼 입장에서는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솔직히 한조가 하는 게 뭐예요 지금. 탱커로서의 역할이 아예 없잖아요. 그냥 어그로 끌어주는 거는, 어그로가 끌리는 거는 그냥 운 좋게 끌리는 거고, 지금 한조가 탱으로서 하고 있는 역할이 아무것도 없어요. 별로 안 좋아요 진짜. 혹여나 혹여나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안 좋아요. 그렇다고 뭐 정면에 서서 멋있게 막 몸빵하고 막 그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애초에 본체 자체가 방어력이 너무 낮으니까. 봐봐요, 이런 경우에도 탱커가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그래도 나탈은 나탈인가? 이거 궁 쓰면은 이게 방어력이 감소하나? 이거 궁 쓰면 본체, 본체 방어력 감소돼요 혹시? 아, 빛나는 갑옷이 아니라 다른 거부터 먼저 갈걸. 천배 가야겠다. 아, 본체 방어력 감소해요? 음. 야, 쟤네 다 자신감 찾았네. 야, 기가 막히는구만. 오, 오, 올라가 임마! 처음으로 스이스기 걸었어. 뭐야 이거는. 뭐야, 나한테 궁 쓴 거야 방금? <laughs> 아, 젠장. 아, 아깝다. 야, 일단 세이버 세이버 궁 한 방은 막을 수 있나? 아, 아깝다. 그니까요. 아, 이거 궁 쓰면은 아무리 탱탱 가도 너무 녹아버리는데? 그냥 방어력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설명이 안 나와 있어요. 악마가 죽으면은 삼 초간 기절을 했는데 이때는 방어력이 백 퍼센트 감소거든요? 근데 죽어 죽지 않았을 때는 따로 나온 게 없어가지고 아, 너무 애매한데? 스킬 트리요? 뭐 어떤 거요? 한조요? 한조 보통 이 스킬 선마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이거 어차피 응집에너지만 묻혀줄 정도만 하면 돼가지고. 야, 근데 이거 탱템이 진짜 의미가 없다. 아무리 탱탱 간다 한들 이게 딜이, 아니 탱이 너무 안 된다. 대놓고 썼다. 뿅 하고 와버려 임마. 야, 뒤에 나탈리아 오는데 나 어떡할까? 죽을까? 나 여기 죽으면 돼? 야, 뒤에 나탈 오는데 나 죽어 그냥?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아, 쟤 왜 이렇게 세? 아, 근데 오히려 이게 근데 진짜 한타 할 때 더 이득이거든요. 나 어차피 탱커라서. 딜러 한조가 이렇게 죽으면 문제인데 탱 한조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진짜 말 그대로 그나마거든요 이거는 그냥.
창악 정도? 자, 지금부터는 본체로 이거 딱 그거 해야죠. 딱 나탈리아 보이는 순간 바로 내 거 본체로 들어와가지고 온몸으로 버텨야죠. 이렇게 되고. 어우, 씨씨기야. 그렇지. 첫 씨씨기. 딜이 너무 없는데 나? 아, 역할이 없어. 아니, 슬로우 기계라 저주받은 투구 가야 되나? 투정글 운영법 모르겠어요. 그런 거 없어요. 투정글 같은 거 없어요. 그거 하지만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뭐 친구들끼리 막 의기투합하거나 아니면 뭐 오 인 정도? 막 오 인에서나 할 수 있지. 이거 맞네. 이거 봐봐요. 이거 내가 분신이 안 빠져 있으니까 체력 아예 안 다네. 궁을 안 쓰니까. 근데 오히려 궁을 쓰면은 나 나탈한테 녹아버리네. 그냥 오히려 그냥 이, 이 상태에서 그냥 나탈한테 몸을 내가 대주는 게 맞네. 그냥 나탈 스킬 빼버리거나. 어찌됐든 나탈 본능적으로, 나탈은 본능적으로 한조를 잡으러 올 수밖에 없잖아요. 나탈 특인데. 네, 이 상태는 딱딱하거든요? 나 탱커예요. 나 탱커예요. 모르겠다. 에이, 그냥 요렇게 갈란다 그냥. 나 탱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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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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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일로와. 일로와. 아, 프리디. 그렇지. 요쯤인가요, 이 자식아. 그렇지.
Thank you.
나탈이 근데 제가 궁 썼을 때 딱딱하잖아요. 이것도 괜찮네. 영주도 뭐 쉽게 먹으니까 네일 스킬로. 저주받은 투구 가야지. 아, 이거 분신이 저주받은 투구 먹히나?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본체 평타쟁이 평타 싸게 돼야 돼가지고. 아니 그거 아니야. 나탈리아가 나 때리다가 어쩌면은 저주받은 투구로도 이길 수도 있어가지고 선 저주받은 투구로 좀 먼저 갈 걸 그랬다. 얘기해. 위험하다. 언제 어디서 나탈 튀어나올지 모른다. 나 탱한조 처음이에요. 아니 탱한조라는 거 자체가 너무 꾸졌어요. 그러니까 탱템을 간 한조가 아니라 그냥 탱커 역할을 하는 한조잖아요. 너무 꾸졌어요. 아, 나 딱딱, 나 딱딱이야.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안 죽어. 세상에, 세상에 모든 어그로는 내가 관리해. 일로 와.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때리고 싶게 생겼잖아. 일로 와, 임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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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본체 내가 지켜. 내 본체 내가 지켜, 이 자식들아. 어? 언제까지 탱커한테 의존할 거야? 내 본체 내가 지키는데. 그렇지.
개웃기네. <laughs> 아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이 자부심이 너무 쩌는데요? 어, 너무 좋은데? 뭐, 아이, 뭐, 아이, 조금이라도 더 늦게 가. 내 본체 이제 내가, 내, 이제부터 내가 지키니까. 더 이상 탱커한테 의존하지 않는 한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기방할 때나 상대팀 밀 때 제일 쓸모없다는 그 나탈리아죠.
Destroyed a turret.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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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될 거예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쟤네 다 오는데? 이건 괜찮네요, 이거. <laughs> 이거 밝힐 수 있어가지고. 이게 맵을 밝힐 수 있는 거는 되게 편하네요. 그쵸? 이 본능 진짜 진짜 본능이 무섭다니까요. 아, 이거 근데 어쩌면은 진짜 저주받은 투구 먼저 갔으면은 다 쓸어버렸을 수도 있어. 이게 이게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요, 이 상태에서 아이, 나 탱이라니까 안 죽는다고 왜 자꾸 올까? <laughs>
Slain an enemy. An ally has been slain.
아, 진짜 왜 그러냐고! 더블 킬 갈겨버리고 싶게. 어그로 킹콩?
Sorry.
아니, 이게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자, 이거 테스트 좀 해봐야겠다.
Sorry.
자, 이 상태에서 어, 저주받아도 들어간다. 오, 야, 아, 뭐야? 이겼는데? 이거 이긴다고?
Victory!
아, 나 근데 본체도 궁 써놓은 상태에서의 본체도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 확인을 못했네요.